안녕하세요. 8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지난 9일 발표 예정이었던 250만 호 플러스 알파 주택 공급 대책 이포구 영향으로 다음 주로 연기됐습니다. 민간 참여를 확대해 서울과 수도권의 주택 공급을 집중적으로 늘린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와 안전진단 기준 완화 등의 내용이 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주 발표될 주택공급 대책은 향후 5년간의 부동산 정책의 성패를 가늠할 수 있는 잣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공급 대책이 현실화되기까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적지 않습니다. 건설 원자재값 상승과 경기 침체 우려, 여소야대 상황에서 법률 개정 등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아울러 새 정부가 발표할 첫 공급 대책에는 단순 주택 공급 계획이 아닌 단계적인 공급 계획과 함께 구체적인 실현 방안도 함께 담겨야 시장에 주는 메시지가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서대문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2, 지난주 대비 0.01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9.7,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전체 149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019개로 지난주 대비 23개 증가하였습니다. 2개 단지에서 매물 2건이 가격을 올리고 21개 단지에서는 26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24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연희동, 연희인광의 102동 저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7.7억에서 7.8억으로 0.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연희동, 연희파크 푸르지오의 105동 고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2.4억에서 12억으로 0.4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대현동, 대현럭키의 106동 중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9.5억에서 9.7억으로 0.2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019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803개, 39.77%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853개, 42.25%, 동일 매물은 102개, 5.05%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9.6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371개, 67.9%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311개, 15.4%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76개, 3.76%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3.82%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서대문구 149개 아파트 단지에는 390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49개 평형에서 38.21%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34.62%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9.3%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서대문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북아현동 e편한세상신촌 평당가가 5,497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북아현동 북아현맨션 평당가가 5,291만원으로 2위, 북아현동 힐스테이트 신촌 평당가가 5,140만원으로 3위, 북아현동 신촌 푸르지오 평당가가 5,057만원으로 4위, 이어서 북아현동 경남 1차, 냉천동 돈의문센트레빌, 합동충정로 SK뷰, 남가좌동 DMC 금호리첸시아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